함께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536페이지 열왕기상 13장 1절에서 34절까지의 말씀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보라, 그때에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유다에서부터 베델에 이르니 마침 여로보암이 제단 곁에 서서 분향하는지라. 하나님의 사람이 제단을 향하여 여호와의 말씀으로 외쳐 이르되 제단아 제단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다윗의 집에 요시야라 이름하는 아들을 낳으리니 그가 내 위에 분향하는 산당 제사장을 내 위에서 제물로 바칠 것이요 또 사람의 뼈를 내 위에서 사르리라 하셨느니라 하고, 그날에 그가 징조를 들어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징조라. 제단이 갈라지며 그 위에 있는 재가 쏟아지리라 하매, 여로보암 왕이 하나님의 사람이 베델에 있는 제단을 향하여 외쳐 말함을 들을 때에 제단에서 손을 펴며 그를 잡으라 하더라. 그를 향하여 편 손이 말라 다시 거두지 못하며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으로 보인 징조대로 제단이 갈라지며 재가 제단에서 쏟아진지라. 왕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나를 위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여 내 손이 다시 성하게 기도하라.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니 왕의 손이 다시 성하여 전과 같이 되니라. 왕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르되 나와 함께 집에 가서 쉬라. 내가 네게 예물을 주리라. 하나님의 사람이 왕께 대답하되 왕께서 왕의 집 절반을 내게 준다 할지라도 나는 왕과 함께 들어가지도 아니하고 이곳에서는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리니 이는 곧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떡도 먹지 말며 물도 마시지 말고 왔던 길로 되돌아가지 말라 하셨음이니이다 하고, 이에 다른 길로 가고 자기가 베델에 오던 길로 되돌아가지도 아니하니라. 베델에 한 늙은 선지자가 살더니 그의 아들들이 와서 이날에 하나님의 사람이 베델에서 행한 모든 일을 그에게 말하고 또 그가 왕에게 드린 말씀도 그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말한지라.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이르되 그가 어느 길로 가더냐 하니 그의 아들들이 유다에서부터 온 하나님의 사람의 간 길을 보았음이라. 그가 그의 아들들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나귀의 안장을 지으라. 그들이 나귀의 안장을 지으니 그가 타고 하나님의 사람을 뒤따라가서 상수리 나무 아래에 앉은 것을 보고 이르되 그대가 유다에서 온 하나님의 사람이냐? 대답하되 그러하다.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나와 함께 집으로 가서 떡을 먹으라. 대답하되 나는 그대와 함께 돌아가지도 못하겠고 그대와 함께 들어가지도 못하겠으며 내가 이곳에서 그대와 함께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이르시기를 네가 거기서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며 또 네가 오던 길로 되돌아가지도 말라 하셨음이로다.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나도 그대와 같은 선지자라. 천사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내게 이르기를 그를 내 집으로 데리고 돌아가서 그에게 떡을 먹이고 물을 마시게 하라 하였느니라 하니 이는 그 사람을 속임이라. 이에 그 사람이 그와 함께 돌아가서 그의 집에서 떡을 먹으며 물을 마시니라. 그들이 상 앞에 앉아 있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 사람을 데려온 선지자에게 임하니 그가 유다에서부터 온 하나님의 사람을 향하여 외쳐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여호와의 말씀을 어기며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고 돌아와서 여호와가 너더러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라 하신 곳에서 떡을 먹고 물을 마셨으니 네 시체가 네 조상들의 묘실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그리고 자기가 데리고 온 선지자가 떡을 먹고 물을 마신 후에 그를 위하여 나귀의 안장을 지으니라. 이에 그 사람이 가더니 사자가 길에서 그를 만나 물어 죽이매 그의 시체가 길에 버린 바 되니 나귀는 그 곁에 서 있고 사자도 그 시체 곁에 서 있더라. 지나가는 사람들이 길에 버린 시체와 그 시체 곁에 선 사자를 보고 그 늙은 선지자가 사는 성읍에 가서 말한지라. 그 사람을 길에서 데리고 돌아간 선지자가 듣고 말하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을 어긴 하나님의 사람이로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하신 말씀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를 사자에게 넘기심에 사자가 그를 찢어 죽였도다 하고 이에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나귀의 안장을 지우라. 그들이 안장을 지우매 그가 가서 본즉 그의 시체가 길에 버린 바 되었고 나귀와 사자는 그 시체 곁에 서 있는데 사자가 시체를 먹지도 아니하였고 나귀를 찢지도 아니하였더라. 늙은 선지자가 하나님의 사람의 시체를 들어 나귀에 실어가지고 돌아와 자기 성읍으로 들어가서 슬피 울며 장사하되 곧 그의 시체를 자기의 묘실에 두고 오라 내 형제여 하며 그를 위하여 슬피 우니라. 그 사람을 장사한 후에 그가 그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죽거든 하나님의 사람을 장사한 묘실에 나를 장사하되 내 뼈를 그 말씀으로 베델에 있는 제단을 향하고 또 사마리아 성읍들에 있는 모든 산당을 향하여 외쳐 말한 것이 반드시 이룰 것임이니라. 여로보암이 이 일 후에도 그의 악한 길에서 떠나 돌이키지 아니하고 다시 일반 백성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삼되 누구든지 자원하면 그 사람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삼았으므로 이 일이 여로보암 집의 죄가 되어 그 집이 땅 위에서 끊어져 멸망하게 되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 저녁에도 약속의 자리에 있으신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네, 날씨가 이번 주 내내 춥다고 하니까 다니실 때 감기 걸리지 않도록 따뜻하게 다니시고 또 마스크 같은 것도 좀 이렇게 하시고 그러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는 좀 날씨가 좀 풀린다니까요. 이번 주에는 주일까지는 좀 많이 썰렁할 것 같으니까 다니실 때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열왕기상 13장 1절에서 34절의 말씀으로 여호와의 말씀을 어긴 하나님의 사람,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바로 앞장에서 르호보암이 베델에 가서 이스라엘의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집에 위에 있는 열 지파에게 인정을 받으려고 갔다가 아버지처럼 하지 말고 좀 우리에게 그 부역을 좀 경감해 주면 좋겠다 하는 얘기를 듣지 않아가지고 나라가 쪼개지게 되죠. 또 그것을 전쟁까지 하려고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막으십니다. 그래서 여로보암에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열 지파를, 북이스라엘의 열 지파를 주시는데, 여로보암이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예루살렘에 성전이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1년에 3번, 남자들은 꼭 3번씩 나가서 하나님 앞에 얼굴을 뵈어야 하니까 3번씩이나 이렇게 가서 예배를 드리러 가면, 야, 여기가 우리가 예배하는 곳인데 우리가 유다랑 다시 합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할까봐 여로보암이 베델과 단에 황금송아지를 세우고 또 제사장들이 우상을 만든 걸 보고 예루살렘으로 다 올라가 버리니까, 유다, 레위 지파들이 다 올라가 버리니까 제사를 지낼 사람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일반 백성으로 제사장을 삼았다. 그리고 명절이 원래 7월인데 8월로 늦춰가지고 명절을 여기서 지켜라 이렇게 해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의 절기도 바꾸고 말씀을 지키지 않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근데 그때쯤에 일어난 일인 거예요. 오라 그때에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사람, 이름은 써있지 않은데 누군지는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으로 젊은 선지자인데 이 선지자를 하나님께서 이 여로보암 왕에게 보내신다는 거죠. 이 여로보암에게 보내셨는데 여로보암에게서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는 역사를 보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뭐였어요? 심판이 있을 것이다. 제단아 제단아 네가 무너질 것이고 거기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것이다 하는 것, 제단이 무너질 것이다. 혹은 나중에 다윗의 후손 중에 요시야가 일어나서 실제적으로 역사가 300년 후에 요시야가 그 북이스라엘의 베델의 이런 단들을 회파하는 장면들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열왕기하 23장에 가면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런 실제적으로 이루어질 말씀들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아직 그 12장에서 여로보암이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자기 생각대로 했던 것을 기록하는, 우리가 이제 장으로는 13장으로 넘어왔습니다만 여로보암이 그런 일들을 행하고 있는 와중 그때라는 것을 생각을 하시면, 그런 일들을 하고 아마 그때였는지 아니면 조금 지나서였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것을 안타까워하셔서 이렇게 젊은 선지자를 보내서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서 하나님의 그 일들이, 말씀들이 이루어질 기회를 주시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심판의 메시지가 떨어지면 어떻게 해야 돼요? 심판의 메시지가 딱 떨어지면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이다 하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여로보암이 돌이켜야 되겠죠. 그죠? 회개를 해야 되겠죠. 하나님의 기회를 주시는 거니까. 왜냐하면 지금 베델에 송아지 있는 데서 향을 피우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거니까, 하나님 앞에 분향을 하고 있었으니까 하나님이 그 현장에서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줘서 이 단이 무너질 것이다. 단이 무너진다는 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인데 그런 일들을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라고 하나님의 사람이 와서 얘기를 하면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게 되고, 처음에 여로보암이 애굽으로 도망가기 전에 받은 예언이 있잖아요. 10조각을 나누어 주고 네가 이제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다 하나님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애굽에 가서 도망가고 있었는데 거기서 잘 먹고 잘 살고 있었는데 굳이 또 이스라엘에 와서 르호보암 앞에서 대표적으로 있다가 또 자기 집에 돌아갔는데 사람들이 불러내서 왕을 삼았단 말이죠. 그리고 여로보암이 왕이 되어서 자기 생각에 잘 다스릴 수 있는 방법으로서의 어떤 이 방법들을 취하는 것인데, 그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주시고, 왜냐하면 예루살렘 성전에 내 이름을 두겠다고 하셨고 하나님께서 형상들을 만들지 말라고 하셨으니까 그 송아지를 만들어서 하는 건 그거는 정말 얼토당토 않은 거잖아요. 역사를 한 자락도 모른다는 것이고, 어떻게 보면 출애굽의 그 역사를 정말 귀등으로도 안 듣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그 출애굽의 역사를 미리암의 노래라든지 이런 노래들을 통해서, 그리고 출애굽에서 들어오면서 사사기나 또는 다윗 왕이나 솔로몬 때를 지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세워가는 역사들을 분명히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여로보암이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에 대해서 잊어버린 그 인생이 결국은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이 와서 회개할 기회를 주는데도, 우리 오늘 마지막에 보면 이 일 후에도 33절의 말씀에 보니까 이 일 후에도 그의 악한 길에서 떠나 돌이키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일의 와중에는 여로보암이 사실은 중심이고 여로보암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서 말씀하시는 것이고, 어떻게 보면 그 하나님의 사람을 어떻게 보면 유혹했던 그 늙은 선지자까지도 사용을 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의 말씀을 가지고 사는 것이 어떠한 것인가를 우리에게 시사해 준다는 것으로 우리가 오늘 이 열왕기상 13장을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마지막 때라고 하는데, 마지막 때 뭐 예수님 부활하시고 나서도 그때도 마지막 때라고 했고, 999년에도 마지막 때라고 했고, 얼마 전에 1999년에도 마지막 때다, 세상의 마지막이다 해서 말세지말 말세지말 얘기를 우리가 너무 많이 듣습니다. 또 너무 많이 듣다 보니까 사실은 그렇게 뭐 세기말이 돼서 들을 때는 아, 세기말이 되니까 이제 끝나는가 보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우리가 좀 경계가 되기 쉬운데, 지금은 이제 너무 많이 듣고 또 주님이 정말 오실라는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제가 단에서 정말 이전하고는 다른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가 사실 피부에 와닿아서 주님의 말씀으로 굳건하게 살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우리가 사실은 막 절절하게 들지는 않아요. 어떠세요, 여러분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주님 다시 오실 것이라는 그 약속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온전히 신뢰하시고 온전히 믿으세요?
아멘.
아멘이세요?
아멘.
예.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내가 살아있는 날 동안에 주님 오심을 기다리고 혹 내 살아생전에 안 오셔더라도 주님이 나를 영생으로 초대하셨으니까 하나님, 나는 그걸 믿으면서 하나님, 난 담대하게 이 땅을 빠이빠이 할 수 있고, 하나님, 내가 주님 오시는 거 본다면 그것만큼 더 감사한 일이 없겠죠. 아멘이시죠?
아멘.
그러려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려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충실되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여로보암 왕에게 선포하려고 온 이 하나님의 사람, 이름 모를 이 하나님의 사람, 보통 젊은 선지자라고 얘기를 하는데, 왜냐하면 뒤에는 늙은 선지자라고 하니까 대비된 것도 있고 뭐 단어상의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만, 예루살렘에서 베델까지 한 20km 정도 북쪽으로 가면, 예루살렘에서 북쪽으로 한 20km 정도 가면 베델이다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20km면 사실은 쉬운 길은 아니잖아요.
그죠? 쉬운 길은 아닙니다. 보통 40km 8시간 쭉 군인들이 다 이렇게 가야 40km 밤에 행군을 해야 40km니까 20km라면 갈래분야 갈 수도 있겠지만 사실 쉬운 거리는 아닙니다. 그런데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고 갔다 온다는 거는 사실은 쉬운 일이 아닐 거예요. 아무리 젊은 선지자라고 할지라도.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이 선지자가 가가지고 그냥 다른 사람 앞에서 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왕이 서 있고 왕이 지금 분향하고 있는 상황이면 거기에 왕을 호위하는 호위대도 친위대도 있을 것이고 많은 사람들이 둘러섰을 것입니다. 그 제사를 모시고 있는 왕이 세운 일반 백성으로 제사장을 삼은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거기 가서 담대하게 이 제단이 무너질 것이고 거기서 재가 흘러내릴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것 때문에 요시야가 나중에 다윗의 후손이 이 제단을 망가뜨릴 것이다, 회파할 것이다 라는 얘기를 선언을 하잖아요. 예언을 하잖아요. 그 말씀을 담대하게 했는데 그 말씀을 듣고 있을 때 여로보암이 저놈 잡아라 이러잖아요. 저놈 잡아라. 그럼 여러분 얼마나 겁이 나겠어요. 하나님의 말씀 전하러 왔는데 저놈 잡아라 해서 잡히면 죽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그 저놈 잡아라 하고 가리키는 그 순간에 이 여로보암의 편팔이 굳어져서 그 즉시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럼 여로보암이 그때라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오고 돌이켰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싶어요. 오늘 여기 이 말씀에 보면 이렇게 합니다. 여기 6절에 보니까 왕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나를 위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여 내 손이 다시 성하게 기도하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라는 거예요. 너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여로보암의 하나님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비극이에요. 여로보암을 왕을 만들어 주신 분이 누구세요? 하나님이세요. 여호와 하나님이세요. 자기가 그 예언을 받고 애굽으로 갔다가 지금 돌아와서 지금 자기가 왕이 된 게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예언이 응한 거잖아요. 그런데 그걸 다 잊어먹고 이렇게 하나님은 한 번 더 기회를 주시는데도 불구하고 너의 하나님한테 기도하라는 거지, 여호와 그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으로서의 그 은혜가 사실은 여로보암에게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선지자를 데리고 가서 회유를 하고 싶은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와서 이런 능력이 나타난 사람이니까. 그런데 그 하나님의 사람은 단호하게 하나님께서 먹지도 마시지도 갔던 길로 다시 돌아오지도 마라. 그것은 사람들로 하여금 그 선지자를 붙잡거나 하지 못하도록, 또 20km는 또 갈 수 있으니까요.
4-5시간이면 충분히 이렇게 갈 수 있으니까 그거를 막기 위해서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에 순종하라고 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야기를 하신 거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말씀하시는 장면은 기록이 되어 있지 않지만 하나님께 말씀을 받은 것이 너무도 확실한 것이 이 하나님의 사람이 분명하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 왕 앞에서 하나님이 이렇게 명령하셨다 하고 내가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사람이 실수를 하게 됩니다. 한 늙은 선지자가, 베델에 살고 있던 한 늙은 선지자가, 여러분 선지자면 뭐예요? 선지자라는 거는 하나님의 말씀을 맡아서 대언하는 사람을 선지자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언자니까 선지, 예언, 이거는 뭐 히브리어로 나비라는 건데 그 말은 이제 일반적인 선지자인 거죠. 이 늙은 선지자는. 그래서 뭐 여기 본문을 가지고 이 아들들 이렇게 했는데 선지자 학교, 나중에 이제 뭐 열왕기에 나오는 그 엘리야에 나오는 뭐 선지자 학교 이런 걸로 해석하기도 합니다만은 어쨌든 그 모든 일들을 듣게 된 이 늙은 선지자가 그 사람을 쫓아가서 우리 집에 와서 먹고 좀 쉬었다 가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오늘 거기 말씀에 보면 속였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18절의 마지막에 보면 이는 그 사람을 속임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젊은 선지자는 올 때에도 발바리 싸갖고 오지는 않았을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얼른 갔다 와라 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말고 오라 했으니까 그거는 빨리 갔다 오라는 뜻일 테고, 먹고 마시고 출발했더라도 갔다가 거기서 일을 치르고 오는 동안에 얼마나 허기지고 얼마나 피곤하고 목마르겠어요. 물병을 들고 있었는지 어쩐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 젊은 선지자에게 이 늙은 선지자가 하나님의 천사가 나에게 이렇게 했다. 너에게 먹고 마시고 대접하라고 했다. 그래서 이 젊은 선지자가 하나님께 묻는 그런 장면이었고, 아, 천사가 그랬다니까, 베델에 있는 선지자라니까 그냥 그대로 쭉 쫓아서 다시 베델로 올라갑니다. 여러분, 베델에는 지금 그 단이 세워지고 우상을 섬기는, 황금 송아지를 섬기는 그 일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가 있고 하나님 앞에서 우상을 섬기는 그걸로 인해서 죄가 있는 도시가 돼버렸습니다. 야곱이 베델로 올라가자 해서 하나님을 만났던 공간이 아니라 그 은혜의 공간에서 이제는 황금 송아지가 있고 그냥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쫓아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여로보암이 자기의 길로 만들어 놓은 그 길로 쭉 걸어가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 죄악이 있는 곳에 다시 그 선지자가 돌이키게 된 것이죠. 로마서 말씀에 죄의 삯은 사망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악이 있는 곳에 가면 죄의 열매를 먹을 수밖에 없는 거죠.
하나님의 사람이 거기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듣습니다. 근데 너무 아이러니하고 좀 우리가 좀 이해하기 어려운 거는 그 하나님의 사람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게 아니고 그 늙은 선지자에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네가 말씀을 안 지켰으니까 죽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근데 그 말을 들은 하나님의 사람, 이 하나님의 사람은 아무런 반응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지 않고 그냥 그대로 또 돌아가는 장면이 나오고, 나귀에 태워서 보냈는데 올 때는 걸어서 왔는데 갈 때는 나귀를 타고 갔는데 사자가 나귀도 먹지 않고 그 사람도 그냥 물어서 죽이기만 하고 지키고 서섰더라는 거죠. 그래서 그걸 데리고 오면서 이 늙은 선지자는 내가 죽어도 내 뼈도 그의 옆에 있게 해라 이렇게 해서 나중에 이루어지는 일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오늘 이 하나님의 사람, 이 한 사람을 중심으로 본다 그러면 우리가 마지막 때에 정말로 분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잘 깨닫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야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우리가 이 하나님의 사람을 보면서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고 그 말씀에서 조금도 벗어남이 없는 것이 우리가 유일하게 살 길이라는 것을 오늘 열왕기상 13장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반대로 이 하나님의 사람은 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순종했고 또 어겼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그 죽음도 달게 받아들여서 순종해서 도망간 게 아니잖아요. 도망간 게 아니고 그냥 가잖아요. 그리고 결국은 죽임을 당하고 그 예언의 말씀대로 이루어져서 끝까지 한순간에 불순종한 것은 있을지라도 끝까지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이루는 그러한 사람이 되었다면, 여로보암은 회개는 없고, 여러분 오늘 보니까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여로보암이 여로보암이 하는 것을 보면 회개는 없고 그냥 그 펴진 손, 굳어진 손을 자유롭게 된 원래대로 원상태로 되기만을 원하는 그런 모습을 볼 때 여로보암의 입술에 하나님이 없었다는 게 아닙니다. 여로보암의 입술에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여기서 하나님을 예배하면 된다고 베델과 단에 세웠어요. 가장 먼 곳에 세우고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에, 북이스라엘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그 베델에 이 금송아지를 세웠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하나님께서 돌이키라고 주시는 기회를 돌이키지 않고 오히려 그 다음에도 그냥 자원하는 사람이 있으면 제사장을 삼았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현상만 바뀌기를 원하지 본질이 바뀌기를 원하지 않는 여로보암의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여로보암의 길로 행해서 그가 망한 것. 그리고 나중에 이스라엘에 생겨나는 세워지는 왕들도 여로보암의 길로 갔기 때문에, 다윗의 길이 아니고 여로보암의 길로 갔기 때문에 그가 악행을 했다는 것으로 계속 쭉 서술을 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오늘 여호와의 말씀을 어긴 하나님의 사람, 여호와의 말씀을 어긴 사실은 여로보암이죠. 여로보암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사람도 보내시고 이 늙은 선지자도 사용하시고 또 한낱 미물이지만 사자를 사용하셔서, 그럼 사자는 동물은 본능에 충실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뭐 잡아 죽여서 먹는 것도 아니고 나귀가 있는데도 나귀를 먹는 것도 아니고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는 우리가 나귀나 사자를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여러분 붙들리면 주가 쓰시겠다 할 때, 하라 할 때 주님께서 쓰시라고 어린 나귀 새끼를 내드려가지고 예수님이 예루살렘 입성하실 때 그 어린 나귀 새끼를 타고 호산나 호산나 하면서 들어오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 우리가 마지막 때에 주님 우리가 말씀으로 쓰시겠다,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러면 우리가 내어드릴 수 있는 우리 자신이 될 수 있는지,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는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움직여 줄 수 있는지를, 질 수 있는지를 우리 자신이 스스로를 돌아보고 또 그 말씀 속에서 우리 자신을 세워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서 있는 사람만 생명을 보존하고 순종하는 사람만 생명을 보존하고 그 말씀에 따라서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여로보암